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은 보통 안전한 표현처럼 느껴진다. 아직 선택하지 않았고, 아직 책임지지 않아도 되며, 아직 되돌릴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는 뜻처럼 받아들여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판단 앞에서 이렇게 말한다. 아직 결정 안 했어요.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요. 지금은 확답할 단계가 아니에요. 이 말들은 모두 같은 전제를 공유한다. 결정을 하지 않았으니 상황도 함께 멈춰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다. 하지만 현실에는 이 말이 그대로 통하지 않는 순간들이 존재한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선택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주변에서는 이미 하나의 방향으로 이해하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상황이다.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그 말이 더 이상 중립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지점이 생긴다. 이 지점이 혼란스러운 이유는 결정을 강요받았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이다. 누군가 선택을 재촉하지도 않고 명확한 마감이나 경고가 주어지지도 않는다. 오히려 상황은 조용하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판단의 여지가 남아있다고 느낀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 상황은 이미 해석되고 있다. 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정보가 된다. 아직 움직이지 않겠다는 신호로, 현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의사로, 또는 기존 흐름을 계속 따르겠다는 선택으로 읽힌다. 이 해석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같은 상태가 반복될수록 그 해석은 점점 더 확정적인 의미를 갖게 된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직 결정 안 했다는 말보다 그렇게 가는 걸로 이해했다는 반응이 더 자연스러워진다. 이때 개인은 여전히 결정을 미루고 있다고 느낀다. 하지만 구조는 이미 결정이 내려진 것처럼 작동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다. 누군가의 오해나 악의 때문도 아니다. 많은 구조는 애초에 판단 보류 상태를 오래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지 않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상태는 자동으로 분류되고 그 분류에 맞는 다음 단계가 연결된다. 이 과정에서 개인의 의식적인 결정 여부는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나중에 결과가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종종 당황하게 된다. 선택한 기억은 없는데 이미 결과는 발생해 있고 그 결과에 대한 설명이나 책임이 요구되기 때문이다. 이때 가장 불편한 지점은 언제 결정이 이루어졌는지조차 명확하지 않다는 사실이다. 판단한 순간이 기억나지 않으니 그 사이의 시간은 모두 공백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그 공백은 실제로 아무 일도 없었던 시간이 아니다.
결정하지 않았다는 상태가 계속 유지되며 해석되고 그 해석이 누적되던 시간이다. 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이 통하지 않게 되는 순간은 바로 이 누적이 일정 지점을 넘었을 때다. 그때부터는 말로 설명하는 판단보다 이미 형성된 흐름이 더 큰 힘을 갖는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사람은 점점 결정을 더 조심하게 된다. 결정하지 않으면 안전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선택을 미루면 책임도 함께 미뤄질 것이라 믿게 된다. 하지만 실제로는 결정하지 않았다는 상태가 가장 빠르게 의미를 부여받는 구간이 되기도 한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가장 분명한 신호로 읽히는 순간이 생긴다. 그래서 아직 결정 안 했다는 말은 항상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그 말이 유효하려면 구조적으로도 판단 보류가 허용되는 상태여야 한다. 그러나 많은 상황에서는 그 여지가 생각보다 짧다. 그리고 그 사이에 상황은 이미 하나의 선택으로 기록된다. 이 글에서 말하는 결정은 특정 행동 하나를 가리키지 않는다. 동의 버튼을 누르지 않았더라도, 서명을 하지 않았더라도 상태를 유지한 시간과 반응하지 않은 순간들이 하나의 방향을 만든다. 그 방향이 일정 지점을 넘어서면 우리는 더 이상 선택의 주체가 아니라 결과의 당사자가 된다. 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 가장 위험한 이유는 바로 그때가 선택이 가장 조용하게 굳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이다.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은 사실 가장 많은 해석이 쌓이는 시간이다. 그 해석은 나중에 되돌릴 수 없는 기준으로 작동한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필요한 것은 결정을 서두르는 일이 아니다. 지금 이 상태가 정말로 보류로 유지되고 있는지 아니면 이미 하나의 선택으로 해석되고 있는지를 인식하는 일이다. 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은 우리를 재촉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믿어왔던 판단의 방식과 실제로 작동하는 구조 사이의 차이를 드러내는 지점에 가깝다. 그 차이를 인식하는 순간부터 비로소 선택은 다시 개인의 손으로 돌아온다.